잠언 10장입니다. 구약 920쪽입니다. 잠언 10장 1절에서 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잠언 10장 1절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우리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의인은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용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원칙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지난주까지 솔로몬이 젊은이들에게 하는 강화 15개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지혜로운 자가 되라, 그런 내용이었죠. 오늘 말씀은 이제 인생의 원칙인데 10장부터 22장까지 솔로몬의 잠언이라 그래갖고 또 시작을 합니다. 짤막짤막한 글이기 때문에 경구라고도 하고요. 잠언, 격언, 명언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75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센 것은 아니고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 한 절, 한 줄만 갖고도 인생의 깊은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글들이죠. 명언이라는 것은. 그 중에서 오늘은 약간 이제 서론적으로 하는 내용이고, 이 본문의 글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생각하면서 몇 절이라도 이렇게 잘 깨닫고 잘 받아서 깊은 지혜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로 기쁨과 근심에 관한 내용입니다. 1절 말씀 보실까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첫 번째 이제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솔로몬이 이 잠언을 기록을 했을까요? 강화는 솔로몬이 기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성경학자들이 여기 잠언에 나와 여기 10장부터는 이 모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직접 자기 생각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좋은 말씀을 모았다. 지혜로운 말씀을 모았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도 정말 좋은 지혜로 살기를 원한다면 내 생각에 기초하지 않고 좋은 말씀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특별히 1절부터 5절까지인데요. 경구를 이렇게 해석을 했으면 좋겠다. 또 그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고요. 특히 이제 5절까지는, 5절까지가 아니고 15장까지는 반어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읽기는 쉬운 것 같아요. 근데 그 진정한 의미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 가능하게 해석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사전적으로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가 기뻐하고요. 진짜 글로만 보면. 그러면 엄마는 안 기뻐한가요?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반대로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라고 그랬으니까 엄마는 근심하고 아버지는 무덤덤하고. 그게 아니고 이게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그런 뭐냐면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삶의 원칙에서 첫 번째 경구의 첫 번째로 나온 것은 가장 삶에서 중요한 기쁨과 근심이 무엇이냐라고 봤더니 자녀를 통해서 기쁨과 근심이 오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가장 기쁜 일이 뭐냐? 어른의 가장 기쁜 일이 뭐냐? 자녀 때문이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요? 자녀들은 모르죠. 근데 부모들은 그거죠. 그래. 왜 그러냐고요? 아, 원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계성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거는 어떻게 알아요? 안다는 표현 자체가 동양적으로 지식적으로 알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온 몸과 마음과 온몸의 육체, 영혼이 다 동원하는 진리예요. 그래서 이 안다는 단어는 이제 히브리적 단어로 이제 동침하다 그런 단어하고 똑같이도 쓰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자녀를 통한 기쁨이 가장 이 세상에서 느끼는 가장 큰 기쁨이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보면 이제 혼자 산다든가 자녀가 없다든가 동성애로 살아도 충분하다라고 하는 사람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참 기쁨은 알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또 강조점은 뭐냐면요, 아들이 무엇 때문에 기쁜가를 보면은 지혜롭기 때문에 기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공한 아들, 돈 많고 뭐 이렇게 나름대로 뭔가를 재물이 많아지거나 힘이 있거나 그런 아들 통해 기뻐하는 게 아니라 지혜로운 아들을 볼 때, 자녀를 볼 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반대말이 바로 연결돼서 나오죠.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부모님의 가장 큰 근심은 자녀가 미련한 때입니다. 미련한 자녀를 보면 삶에 의욕이 없어요. 몸과 마음이 동시에 아픕니다. 마음만 아픈 게 아니라 몸도 아파요. 그래서 이 말씀, 본문 말씀을 볼 때 관계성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나 자신은 좀 지혜로웠는가, 미련했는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부모님이 다른 데 돈은 안 아끼는데 학교 가는 일에서는 돈을 안 아껴요. 우리 자녀들이. 그래서 납부금을 우선 줬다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항상 불만을 했던 거 그건데. 근데 그만큼 뭐냐면 그만큼 공부를 잘하면 부모가 좋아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지혜로운 삶을 살았다, 이것을 좀 부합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가 아니고 딱 한 가지만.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나의 자녀들은 어떠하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지혜롭다 이제 평가를 해줍니다. 어떤 점이냐? 제가 가장 강조한 지점이 뭐냐면 신앙면이니까 믿음을 갖고 산다는 거, 지혜롭다 이렇게 평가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요즘의 부모들은 무슨 기쁨과 무슨 근심으로 살아갈까? 각각 다 다릅니다. 진정한 기쁨과 근심을 잘 모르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 그러냐? 부모들이 뭐를 몰라요? 가장 큰 기쁨과 가장 큰 근심이 무엇인가를 모르니까, 그것을 아는 지혜가 부족하니까 부족한 지혜 가운데 또 엉뚱하게 가르치죠. 이런 안타까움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기쁨과 근심에 대해서 연결되는 단어가 지혜와 미련함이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지혜와 미련함이 성공 여부하고는 무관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디서 오냐? 인생의 근본 원칙을 아는가에 달려있더라는 겁니다. 인간의 출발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성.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이 뭐냐? 라고 하면 바로 사람 때문에 가장 기뻐하겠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또 지혜가 어디에 있느냐? 세상을 꿰뚫어 보는 안목이라는 겁니다. 성공 여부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와 미련함의 결정은 사실은 잘 배움에도 문제가 있지만 잘 가르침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부모하고도 관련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좋은 아버지가 계시다고 합니다. 모든 성도에게는 참 부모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두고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인생의 원칙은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믿고 사니 너는 참 지혜롭다 매번 평가해 줄 것이 아니냐 하는 얘기입니다. 이사야 63장 16절에 말씀합니다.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라. 하나님께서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정의의 원칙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실까요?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불의로 얻은 재물이 무익하다고 하죠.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합니다. 재물을 얻어야 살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좀 더 얻고자 하는 그것 때문에 불의하게 된다는 겁니다. 딱 필요한 것만이 아니고 불의하게 재물을 얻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뭐 요즘은 자유시장 경제가 허용하잖아. 자본주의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허용되는 것이면 성경에 안 맞아도 괜찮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말씀은 뭐냐면요. 강조점이 재물에 있지 않습니다. 불의하면 무익하다는 겁니다. 불의가 강조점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불의하게 재물을 얻었다고 칩시다. 그렇게 해서 삶을 나름대로 잘 영위한다고 칩시다. 근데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그 사람이 열심히 사는 것이 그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아니, 더 열심히 살수록 불의를 쌓으니까 더 심판받아 마땅한 쪽인데 무슨 그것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그 사람의 말씀에 연결해 보면 불의를 통해서 얻은 재물이 아무 이익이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 반대말입니다. 연결합니다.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의로운 삶은 죽음에서 건져내집니다. 그 자신이 죽음에서 건져진다는 얘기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인생은 생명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는 구원받는 인생이며 영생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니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의인의 영혼은, 그러면 의롭게 사는 사람은 주리지 않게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돌보신다 하는 얘기입니다. 의롭게 살다 보면은 세상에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사는 영혼은 기쁨으로 살게 되는 거죠. 의로운 사람은 세상에 인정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인정받는 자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자와 당연히 마땅히 당연히 함께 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게 당연하지 않겠냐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또 오해해서 그럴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의롭게 살다가 부자가 돼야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 돌보시니까. 열심히 살았는데 부자가 안 되면요. 의롭게 살았는데 부자가 안 되면요. 뭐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의 강조점이 있는 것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의롭게 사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자, 반대말 바로 읽습니다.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악인은 돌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악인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찌하든지 치열하게 살아서 이기고자 합니다. 그 치열함 속에서 승리해야지만 잠깐의 평안이 있어요. 잠깐의. 근데 잠깐 평안이 더 나은 소욕을 따라서 보면 또 치열하게 경쟁해야 될 다른 경쟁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 일평생 전투만 하고 사는 거죠. 이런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미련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엔 악인은 미련한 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의와 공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불의와 공의의 결정은 하나님과 관련지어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본주의, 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이게 아닙니다. 세상의 도리에서 결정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불의와 공의는 이것을 위해서 사는 삶이 중요한 것이지 결과가 좋다고 해서 다 좋다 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불의와 정의에 관한 얘기는 결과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점에서 하나님은 정의로운가를 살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정의롭게 살아야 되죠. 그러면요, 도덕적인 원칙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도 당연히 필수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옳다고 하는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됩니다. 그 모든 면에서 정의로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정의로운 출발이 무엇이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의 정의로움이 아니면 그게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의 공의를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의 의로움이 가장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의로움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의로운 사람으로 칭하셨습니다. 의로운 사람을, 의로운 생활을 봐라 그러면 예수님을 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로운 사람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정의의 원칙을 잘 알고 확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3장 26절에 말씀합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예수님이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셨죠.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의로운 인생을 살면서 그 삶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전가되기를 원했다 하는 얘기죠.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의로운 삶을 알고 배워서 그 삶을 따라가고 모든 의로움에 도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당연한 원칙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게으름은 가난하고 부지런함은 부자가 된다는 말이죠. 뭐 자기계발서에도 비슷한 얘기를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이 불편해질 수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원인과 결과가 잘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에 시장 결론을 보면요. 그래요. 왜 그러냐면 열심히 살았는데 여전히 가난한 사람이 있고요. 근데 태어나자마자 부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말씀의 내용은 뭐냐? 원인과 결과에 대한 그런 말씀의 원칙이 아니에요. 삶의 원칙, 삶의 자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 부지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더라 하는 얘기예요. 그런 원칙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당연한 원칙을 따라서 성도들은 살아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배워야 되는 삶의 원칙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기초를 세우는 마땅히 삶에 배워야 될 원칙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하게 배우는 원칙이 무엇일까요? 그거는 해야 할 것과 하고 싶은 것을 구분하는 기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삶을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 나를 살도록 이끄는 게, 끌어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살아갈 때에, 그럼 내가 내 인생을 사니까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 것을 쫓아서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 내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관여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사는 인생? 멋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문학에서 많이 이야기하죠, 요즘에. 자, 근데요, 그것과 비교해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기준 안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서 사는 인생, 그 두 가지가 분명하게 나눠집니다. 이 기준을 먼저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가난과 부한 것에 대해서 말이 나왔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무엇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부자가 되는 인생, 이게 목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자, 이것을 결정하는, 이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부자가 되는 것, 그게 목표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자가 되는 인생, 이게 목표인 성도라고 하죠. 그런 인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원칙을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5절 말씀을 계속 봅니다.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여름에 과일을 거두는 자는 지혜롭다고 합니다. 추수는 보통 가을철에 하는데 안 맞잖아요. 근데 뭐냐면 유대인은 여름에 여름 과일을 거둡니다. 여름에 밀농사의 결론이고 요즘에 밀 수확하는 때죠. 가장 핵심이 그거예요. 빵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여름에 포도를 먹죠. 포도주, 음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여름 과일을 거두는, 여름에 타작하는 거. 이게 유대인들이니까 여름에 거두는 것은 합당한 시기에 맞게 일하는 겁니다. 이 본문의 의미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합당한 시기를 잘 알고 그때에 맞춰서 에너지를 쏟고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당한 시기에 일을 해야지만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답답함을 알겠죠? 추수 때는 뭐를 해야 되는데? 추수를 해야 되는데 아들이 자고 있어. 왜? 그때는 자고 나머지의 에너지를 많이 쓰려고 하는 거예요. 답답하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학생들에게 표현하면 시험 때 놀고 시험 끝나고 열심히 공부한다면 부모가 근심이 아니고 부끄럽다는 겁니다. 걱정이 된다는 게 아니라 그게 부끄럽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자녀가 잘 못 배웠다는 것 때문에 부끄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젊을 때 뭔가를 열심히 배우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원리들을 배워보는 거죠. 지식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원리들을 배워가는 겁니다. 젊을 때 그거 배우는 거 합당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당한 시기에 알지 못하는 자녀가 있다. 그러면 부모는 힘든 겁니다. 그 당연한 원칙을 배우지 못하는 자녀는 부모가 부끄럽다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할 때 내 자녀다, 내 아들이다 라고 생각했으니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당연하게 원칙을 세워서 그것부터 해야 되는데, 합당하게 그걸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자기 나름대로 열심을, 에너지를 딴 데 쓴다. 그럼 뭐라고요? 부끄럽다 하는 얘기입니다. 누구에게 부끄러울까요? 사단에게 부끄럽겠죠. 그런 겁니다.
당연한 원칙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녀가 가장 잘 배우기를 원하는 그런 내용이죠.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요한 기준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당연한 원칙을 벗어나는 삶은 요즘에 인문학에서 말하는 아름다운 인생이다, 자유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남에게 해가 된다는 겁니다. 자기계발서, 멋진 인생, 세상의 삶의 원칙, 가르쳐주는 책들이 있어요. 그것이 안 배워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도 중요하죠. 그걸 통해서 배우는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인간의 삶의 원칙을 가르쳐주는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 성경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강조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 안에서 그 원칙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근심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가 되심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사는 삶을 합당한 삶이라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세상에서 성도를 부르죠. 자기 나라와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시기에 맞춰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배우는 좋은 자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불의한 삶은 무익하고 가장 의로운 삶을 살았던 삶의 모범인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의를 배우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가 되심을 알고 거기에서 당연한 원칙을 배우며 그 원칙 속에서 사는 것이 합당한 인생임을 알고 지혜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원칙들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인생을 배우게 하시고 인생의 원칙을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께 보실 때 자녀로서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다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 말씀이 생명이 되고 우리의 지혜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88장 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